강아지들 말 타요. 어휴, 잘하네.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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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말을 타세요. 말을 타세요. 말 타요. 어, 발. 따그닥 따그닥 따그닥. 아이고, 잘하네. 말도 잘 타요. 어, 또 내려요. 금세. 그거 다 탔어 벌써? 응. 어이구. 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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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벌 어? 벌 <laughs> 벌 <laughs> 지민이도 재민이도 벌 벌딱 벌딱. 아이, 잘했어요. 응. 벌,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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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벌, 거기 앉아서 해. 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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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벌딱. 아이, 잘했어. 벌딱. 재민이도 벌딱 벌딱. 또 리모컨 가졌어? 응? 어? 엄마 거잖아 그거. 어? 또 싸운다. 아니야 아니야, 싸우지 마. 어? 벌딱 해봐. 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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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딱. 아이, 잘하네. 좋아, 리모컨이 좋아? 리모컨으로 뭐 하는 거예요? 여보세요 아닌데? 리모컨은 여보세요 하는 거 아니에요. 텔레비전 켜는 거잖아. 텔레비전. 텔레비전 나와라. 어, 소파. 소파. 엉, 어디가 엉 있어? 엉 어딨어? 응? 어, 어, 거기 앉아? 앉아요? 응? 한미 어디 갔지? 한미 불러봐. 한미. 재민아. 어디 갔어? 한미. 한미 불러. 지민아. 입에 먹는 거 아니에요. 찌찌. 에페. 어, 먹는 거 아니야. 어, 한미. 먹으면 안 돼, 배야. 엄마 주세요. 한미 불러봐. 어, 한미. 어비요. 어디 갔어요, 한미? 한미. 재민아. 지민아, 한미. 한미 불러봐.
응? 한미 좀 해봐, 한미. 한미. 응? 한미. 한미. <laughs> 까꿍. 까꿍. 짐, 에이, 리모컨 먹으면 못 써요. 찌찌잖아. 한미 어디 갔어, 한미? 한미! 우리 재민이 장염 걸렸어요. 아침에 엄마랑 엄마 업고 병원 갔다 왔어요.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떡 먹고 체해서 장염 걸렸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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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야, 뿌이야. 우리 재민이, 지민이 십, 십오 개월 넘어서 십육 개월, 교정 십육 개월 들어갔어요. 키는 팔십 센티미터고요. 몸무게는 십일 킬로그램래요. 아꾸. 재민아, 지민아. 어. 지민아, 그게 뭐야? 뭐야, 지민아? 딸기네. 우, 배도 있어요. 응. 지민아. 아이뻐. 잉크. 잉크했어, 엄마한테? 잉크. 재민이가 잉크하네. 재민이가 잉크하네. 응. 지민이도 잉크. 잉크. 아이고, 잘하네. 엄마 봐, 엄마 봐. 우르르. 잉크. 잉크 좀 해봐, 엄마한테. 잉크. 지민이 잉크. 지민. 아, 이뻐. 아, 이뻐 해봐. 아, 이뻐. 아, 아, 이쁘다. 응. 아, 이쁘다. 지민이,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어, 그건 배지. 응. 이모, 안녕 해봐. 이모, 안녕. 이모, 안녕. 이모, 안녕. 지민아, 지민아, 이모, 안녕. 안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재민이가 할 거야? 이모, 안녕 해봐.
꼬꼬.
껌껌. 이모. 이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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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